안녕하세요, 꾹톨이에요. 오늘도 5분의 구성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구성해드린 분들은 다 내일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개별 구매자분들 그리고 클립보드 구매자분들도 내일부터 천천히 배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처음 영상은요, 누나가 보라이님이시고 저한테 많이 많이 재구매를 해주신 분이세요. 택미포 6.6 맡겨주셨고 클립보드 하나 따로 구매해주셨습니다. 누나가 보라이님은 떡메모지를 정말 정말 많이 좋아하셔서 제가 최대한 많이 넣도록 구성했고 포카는 한 세트씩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럼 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포토카드가 들어갑니다. 데빌 파레이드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브라더 시리즈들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노트랑 시리즈 포카, 떡메라 시리즈 포카, 그리고 이거는 몽글몽글 시리즈 무광으로 한 세트씩 들어가요. 여기서부터는 챙콩님 출처 한 세트씩, 콘서트 시리즈 포카들이 두 세트씩 스티커들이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제 출처 소봉투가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 추럼님 출처 남준호 슬로건, 제 출처 모험 슬로건 두 세트 들어갑니다. 제 출처 비비드국 재질별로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 콘서트 시리즈 엽서도 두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탄생의 시리즈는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 낭만님 출처 미니 슬로건, 새벽님 출처 미니 슬로건, 낭만님 출처 주소라벨지, 경경님 출처 판 스티커, 챙콩님 출처 판 스티커, 챙콩님 출처 폴라로이드 시리즈, 그 다음에 리안님 출처 엽서, 그리고 요건 또 챙콩님 출처 엽서들. 그리고 메모 패드는 두 권씩 넣어드렸어요. 바인더 메모 패드랑 그다음에 클립보드 메모 패드는 다 개별 그때 다 구매가 돼 있어서 제가 따로 넣지 않았고, 그다음에 요거는 디저트 시리즈 떡메모지들 두 권씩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린 왕자 시리즈 책갈피 한 세트씩, 마지막으로 챙국님 출처 석준호 핀버튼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까지 보라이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두 번째로는 조팝집님 택미포 5.0 재구매시고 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악마들의 행진 포카 한 세트씩 들어가고 브라더 시리즈 한 세트씩이랑 노트랑 시리즈, 떡메랑 시리즈 포카 한 세트씩 들어가고 Summer Swimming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콘서트 시리즈 포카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모험 슬로건이 두 세트가 들어가고 그다음 소봉투 한 세트 들어갑니다. 엽서들, 그 다음에 콘서트 시리즈는 두 세트씩 들어가요. 그 다음에 탄생의 시리즈 엽서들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메모 패드 한 권씩 들어가고요. 떡메모지들 한 권씩 넣어드렸어요. 디저트 시리즈 떡메모지도 넣어갖고 요거는 앞서 보여드렸던 포카랑 시리즈 떡메모지입니다. 책갈피 시리즈 한 세트씩 어린 왕자로 들어가고 여기까지 해서 조팝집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세 번째로는 피추님 택미포 4.0 개별 구매 물품도 있으셔서 목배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콘서트 시리즈 포카들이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아, 데뷔 시리즈 포카들이 한 세트씩 들어가고 브라더 시리즈, 노트랑 시리즈 포카, 떡메랑 시리즈 포카가 들어갑니다. 다음에 콘서트 시리즈 판 스티커들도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제출처 정사각 슬로건, 모험 슬로건, 그 다음에 소봉투가 한 세트씩 들어가요. 다 제출처고 오랜만에 나온 해리포터 소봉투입니다. 챙꿍님 출처 폴라로이드랑 제출처 티켓포토, 그리고 엽서 재질별로 한 세트씩, 콘서트 시리즈는 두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메모 패드가 한 권씩 들어가고요. 디저트 시리즈 떡메모지들도 한 권씩 넣어드렸습니다. 스티커 한 세트, 판 스티커 제출처 한 세트 들어가고 어린왕자 시리즈 책갈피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피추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네 번째로는 여원님 구성 영상이고 택미포 1.6 맡기셨는데 아마 탄생일 시리즈, 콘서트 시리즈, 어린왕자 시리즈 넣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최대한 맞출 수 있는 부분은 맞췄고 탄생일 시리즈는 꼭 넣어달라고 하셔서 그건 꼭 넣어드렸습니다. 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추럼님 출처 남준업 슬로건 한 세트 들어가고요. 제7처 데빌 퍼레이드 시리즈 포카 한 세트씩이랑 노트랑 시리즈 포카, 떡메랑 시리즈 포카 한 세트씩 들어가요. 콘서트 시리즈 판 스티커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 탄생일 시리즈 넣어달라고 하신 거 넣어드렸습니다. 어린왕자 시리즈 재고 없는데 넣어드렸어요. 여기까지 여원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최한임님 택미포 1.5 맡기셨고 고우즈 바인더랑 클립보드 따로 구매하신 거 같이 묵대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빼고 보여드릴게요. 먼저 포카 시리즈 데빌 퍼레이드 한 세트씩 들어가고 브라더 시리즈, 그 다음에 노트랑 떡메랑 시리즈 포카 들어갑니다. 콘서트 시리즈 판 스티커 한 세트씩 들어가고 제7차 콘서트 시리즈 엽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메모 패드가 한 권이 들어가고요. 수봉투 한 세트, 슬로건 한 세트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최한이님 구성 영상이었어요.